일단 쉬운 거부터. 자, 이상과 초과가 있죠? 이상, 초과.
네.
그 둘의 뭐가 다른 거죠?
이상은 포함, 그 기준이 되는 수를 포함하는 거고 초과는 그 수를 포함하지 않는 거.
음. 음. 같은 건 뭐죠? 같은 점 그러면?
같은 점은 수보다 큰 거.
음. 그렇죠. 그쪽을 나타냈는데 그 수를 껴줄 거냐 말 거냐 그거만 다른 거다. 자, 이상, 이하, 이하인 수, 뭐 예를 들어서 오십 이하인 수, 오십 이하인 수 그 말과 오십보다 작은 수, 이 말은 서로 같은 말이다, 다른 말이다.
다른 말이에요.
다른 말이다. 그럼 오십보다 작은 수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고 해야 된다?
이하인 수.
그, 그, 그 오십 이하를 오십 이하인 수, 오십보다 작은 수, 여기로 고치고 싶어. 그럼 여기 뭐라고 고치면 돼?
아, 미만. 오십 미만인 수.
오십 미만과 오십 이하가 같은 말이 아니잖아.
네. 아, 같은 말로 바꿔요.
응, 같은 말로.
어, 오십과 같거나 큰 수. 아, 같거나 작은 수.
그렇죠. 이게 안, 말로 하는 게 힘들지. 이게 글씨 없이 말로만 하려니까. 자, 뭐 잘 아는 것 같고. 그래. <laughs> 어, 많이 인사해.
음.
우리 수직선에 그릴 때 동그라미를 이렇게 하고서 이게 긋잖아.
네.
동그라미 색칠할 때 있고 안 할 때가 있죠?
네.
색칠한다는 건 무슨 뜻이지? 응.
그 수를 포함한다는 거.
그렇지, 그 수를 포함한다. 그럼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중에 색칠할 때는 언제?
네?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중에 색칠할 때.
이상하고 이하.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여기 올림, 버림, 반올림 이거 좀 하겠습니다. 삼천사백이가 있어. 삼천사백이. 음. 올림에서 천의 자리까지 쓰고 싶어. 그럼 사천.
사천.
왜 그렇죠?
울림하니까.
어, 오, 천의 자리까지 나타내네. 그럼 어디서 올림해야 되죠?
그 천의 자릿수 바로 아래 자릿수인데.
그렇죠. 올리고 다 밑에 거 다 어떻게 하면 돼?
다 백, 아, 천, 아, 백으로, 아, 천.
영, 영으로 싹 바꾸면 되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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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자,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자,
네. 하이라이트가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쉽고 어려운 것보다 요걸 맞춰야, 아, 하윤이가 정말 이걸 이해를 하고 있구나 알 수 있는 그런 문제. 선생님 문제를 하나 읽을 테니까 요게 올림 문제인지 버림 문제인지 반올림 문제인지를 맞추면 돼. 됐지?
네.
음. 자, 해봅시다. 사과가 사십삼 개 있어.
네.
열 개씩 상자에 담아서 포장을 하려면 사과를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습니까?
네.
이렇게 나왔어. 다시 읽어줄게. 사과 사십삼 개를 열 개씩 상자에 담아 포장하려고 한다. 사과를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습니까? 이 문제는 올림, 버림, 반올림 중에 뭘까요? 자, 해보세요. 이 책에 나왔던 겁니다.
버림.
버림? 그럼 답 뭐라고 쓸 거야 이거?
사십.
아니, 상자 개수.
상자 개수 네.
응. 네 개? 응. 그러면은 사십삼 개니까 네 개하고 세 개 남겠지, 사과?
네.
얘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내가 먹어야
그래. <laughs> 그렇죠. 상자에 담을 수 없다. 우리는 최대 몇 개까지 포장할 수 있냐고 물어봤으니까 맞았어.
틀렸어요, 맞아.
맞았어. 응. 버림 문제 맞습니다. 이거. 버림 문제 맞고. 좀 하나 더 어렵게 내볼까?
올림 문제 만들 수 있겠어 혹시? 이런 식으로?
올림 문제요?
어. 어떻게 내면 올림 문제가 될까? 요 비슷한 걸로 사십삼 개, 열 개씩 담는다. 요, 요걸로 올림 문제 만들려면 이거 좀 어렵나?
<laughs> 네?
선생님 좀 오버했나? 문제를 만들 수 있어 거꾸로?
거꾸로요? 뭘, 아, 몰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 이게 뭐 이런 거거든. 열 개까지 담을 수 있는 상자가 있어. 똑같이.
네?
근데 사과 삼십 개를, 아니 사십삼 개를 남김없이 다 담고 싶다.
네. 네.
요게 올림 문제야.
네.
왠지 알, 이해되지?
네.
음, 그 세 개까지 넣어야 되니까, 그치?
당연히.
그 세 개도 무조건 한 상자로 만들어야 되니까. 음, 음, 음. 과자 이백육십칠 개를 접시에 모두 담으려고 합니다.
네.
한 접시에 과자를 열 개씩 담을 수 있다면 접시는 최소 몇 개가 필요한가요?
스물일곱 개.
음, 이거는 무슨 문제일까?
올림 문제.
올림? 어, 올림.
올림, 올림.
올림. 여기 뭐, 여기, 여기 어디야? 분수 계산하는 쪽은
이거 티비로 보시지.
컨닝? 이 정도면 뭐.
잘 안 보여.
음. 여기 우리 곱하기, 분수 곱하기 배울 때 뭐 진분수와 진분수의 곱셈 여기 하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분의 삼 곱하기 구분의 이 뭐 이런 거, 그치?
네. 네.
그리고 책에는 세 가지가 써 있어, 방법이. 그치? 물론 이 중에서 보통 뭐 정해서 쓰진 않습니다. 그냥 자기가 하다가 편한 걸로 많이 하는데, 이 공통점 뭐야, 결국은?
네.
결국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곱하기.
그 곱해서 분자는 분자끼리 음, 분모끼리 곱한다.
분모는 분모끼리.
대신 뭐만 달라?
방법.
어디가 다른 거죠? 그 세 개가? 어떤 타이밍이 좀 달라. 결, 결국은 이렇게 곱하는 건 똑같아.
타임?
근데
그거. 그, 이렇게 해서 약분하는 거.
그래, 약분을 언제 하냐가 다른 거지. 처음부터 할 거냐, 중간에 할 거냐, 마지막에 할 거냐. 음, 그거만 다르고 다 똑같다. 소수도 다 똑같고. 학교에서 지금 뭐 배워?
뭐 배우지? 아, 오늘 반올림 배웠어요.
반올림? 할만 하겠네?
네.
학교 건 쉽지? 응, 학교 거 지금, 지금 학교에서 배우는 거는.
네.
이거 말고 수학쌤이 따로 뽑아준 그거, 그게 조금 더 어렵지, 이거보다.
네.
응. 그것도 이제 그래도 할만한가? 그렇게 막 으악 할 정도는 아니지?
의학할 정도는 아닌데 어렵긴 어려워요.
응. 어렵긴 하고. 알겠습니다. 또 다음 달 책에 좀 조절을 좀 해보자고. 오케이.